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개인 채널입니다. 네. <laughs> 구독, 좋아요 이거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 네. 저는 이제 더불어 이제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이제 여기에 이제 잠실에, 여기는 이제 잠실 신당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한 자리에서 삼십 년이고요. 그래서 삼십 년 동안 해온 바탕으로, 그 다음에 이제, 아, 내가, 아, 이제는 뭔가를 우리 이제 같이 좀 가야 되겠다. 더불어 뭔가를 내가 도와드릴 게 없나 싶어서 지금 이 채널도, 개인 채널도 만드는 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같이, 예, 쭉, 네, 좀 도와드리고 같이, 뭐 요즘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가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고, 네, 구독, 좋아요 하고서는 같이 가시면 참 좋은 결과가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혼자는 못 사는 세상이니까 더불어 가야죠. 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네, 용띠 하반기 운세를 봐드리겠습니다. 자, 용띠들은 올해 해운년이 좋지가 않죠. 네, 용띠 자체들은 올해 용띠 해운년입니다. 네, 청룡의 해운년이죠. 그러면서 용띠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다음에 이제 나가는 삼재입니다. 그래서 엎친 겹에 덮친 겹에 치고 들어오죠. 그래서 이거를 용하고 용은 있잖아요. 띠하고 해운년하고 맞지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맞지가 않아서 극과 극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개개인에서 이제 조금씩 틀려지는 거는 이제 생일달, 음, 일진 뭐 이런 걸로 해서도 틀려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는 띠로만 이제 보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좋으신 분도 있고 나쁜 분도 있고 뭐 그러시는데, 올해는 조금 주춤, 네, 뭔가를 많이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뭔가를 시작을 하신다고 하실 때는 어, 조언을 많이 듣고, 그 다음에 내, 내가 운기가 얼마 정도 있는가에 따라서, 네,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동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승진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참조해서 가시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안에, 네, 상복을 입을 수 있다 그래요. 상복. 네.
그래서 상복을 입을 수 있다. 그러니까 집안에 너무 사람이 나가든지 동물이 나가든지 내가 키우던 강아지가 나가든지 뭐가 나가든지 나갈 수 있는 하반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미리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부모가 됐던 또 이제 어떤 어, 그 다음에 이제 갑자기 또 이제 내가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때 네, 칠, 팔월 달이 무섭고 두렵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전, 뭐 재물 이런 거는 아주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재물도 이제 뭐, 어, 나갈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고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해야지. 우리도 돈이 잠재해 있으면 귀신이 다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laughs> 발이 달렸어요. 옛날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돈은 사가 있다. 네. 그래서 나간다. 그러면 발이 달려서 나간다. <laughs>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똑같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사가 이제 너무 그냥 음, 가지고 계시면 안 된다는 거죠. 돈은 돌고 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자꾸만 돌면서 가야 되고 나갈 때는 나가야 되고 들어올 때는 들어오고 또 이런 거를 잘, 네, 잘해서 가시면은 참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연애 하반기 때는 그 다음에 이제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구설이 있다 그래. 구설, 랑설, 입설. 그래서 인간 관리를 조금 잘하고 가라. 네, 조금 밑져줘라. <laughs> 네, 그러면서 가시면 될 것 같고, 부부 화합은 아주 부부도 그렇고 금, 뭐 말년도 그렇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이제 영리하고 똑똑하고 네, 반듯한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라 지혜롭고, 그래서 이제 내가 일 등 가야 되는 부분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요런 게 이제 하신 만큼의 덕이 온다. 이렇게 하시고 올해는 용궁 기도를 좀 많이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용띠 분들은, 어, 용궁 기도, 용궁제, 네, 용궁제나 용궁 기도나 용궁 굿이나, 네, 이렇게 해서 가시면은 더불어 만약에 내가 십 퍼센트를 내가 가지고 간다. 그래서 용궁제나 이런 어떠한 용궁의 이제 기도나 이렇게 발언을 했을 때 내가 플러스 이십, 삼십 퍼센트 더 가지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거는 꼭, 음, 뭐 상반기에 하신 분도 계시고 안 하신 분도 계시고 또 하반기에 못 하신 분도 계시고 몰라서도 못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용궁 기도를, 네, 용궁제나 이런 거를 좀 많이 풍부하게, 네, 하시고 가시면은 참 좋겠다. 아주 아깝다. 이런 마음이 조금 들, 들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가시는 게 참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음, 권장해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몸수가 올해는 이제 집안에 좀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거를 잘, 네, 미리미리 알고 가는 건 참 편하고 좋지 않겠습니까? 네. 자, 여기 천지신명 천상장군, 네, 김순희였습니다. 네, 저기, 용띠 하반기 운세를 봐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